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그 명함꽂이를 접을 건데요. 어, 조금 다른 것보단 쉬워요. 제가 접은 제트기 있고요. 제트기, 제트기 있고, 제트기 있고, 제 아이디어 상품엔 이거 그냥 좀 삐에로 같은 이런 거 있고, 또 용, 용 있습니다. 용, 이렇게, 이렇게 용이 이렇게 있고, 여기 귀 있고, 여기 귀 있고, 귀, 여기 귀 있고, 뿔 있고, 여기 입 있고, 여기 눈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건 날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숙여주면 더, 그리고 여기 발, 여기 꼬리. 그리고요, 이번에 접을 거는 명함꽂이라고 소개드렸고요. 일단 세모를 접습니다. 세모 접고, 세모는 누구나 다 접을 수 있고, 세모 접고 또 펴서 세모 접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라인을 여기로 옮겨서 아이스크림 콘 접기를 합니다. 자, 제가 한번 접고 보여드릴게요. 음. 자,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 접기 한쪽이 됐고, 그리고 또 다른 쪽도 아이스크림 콘 접기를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 접기가 완성이 됐고, 이거를 핍니다. 그리고 이 라인, 이 라인에, 이 라인을 맞춰서 요렇게 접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접어야 돼요. 이렇게. 이거 자, 이렇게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라인, 이 라인, 이 라인, 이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접고, 이제 이 라인, 아까 이 라인을 거꾸로 뒤집습니다. 이렇게 거꾸로.
거꾸로 뒤집고 이렇게 뒤집고 이 가운데 중앙선이 있을 거예요. 중앙선 아까 아이스크림 세모 접을 때 이거를 이쪽으로 접습니다. 제가 좀 속도가 빠를 수도 있어요. 자, 다 됐고 이렇게. 그럼 선이 이렇게 네 개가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가 나오고요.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. 제가 다 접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제가 이거 자, 이렇게 제가 접은 라인인데 방금 요 라인과 요 라인을 이 라인에 맞춰서 요렇게 접습니다. 그리고 다시 피고 요렇게 접은 것을 이 여기 이렇게 라인이 있습니다. 이거를 요렇게 오므려요. 이렇게 오므리고 다 오므렸으면요. 이제 이렇게 다 오므렸으면 이 갈색 뒤로 뒤집고 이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거꾸로 뒤집습니다. 이렇게 뒤집고요. 이 라인이 있을 거예요. 여기를 맞춰서 이렇게 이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접습니다. 이렇게 맞춰서 접고 이렇게 접고 또 아까처럼 이 뒤에 갈색 선에 따라 이게 접으면 저절로 생겨요. 갈색 선이. 그 선에만 맞춰서 접기 때문에 이건 쉬워요.
자, 이렇게 꼭 약간 중앙 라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습니다. 자, 선이 많이 나왔는데요. 그 중에서 자, 이렇게 선이 많이 나왔고요. 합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. 아, 뭐라고? 거의 다 접었어. 자, 음, 다른 분이 접는 법을 까먹으셨으면요, 정지를 시켜서 뒤로 리플레이 시켜서 보세요. 자, 저는 거의 다 됐습니다. Um, this line.
자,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이 모양이 나오도록, 자, 이렇게 모양이 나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. 그리고요, 뒤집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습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 라인을 반으로 해서 딱 접으면 명함 접기는 끝났습니다. 명함 꽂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 이 사이, 요 사이에다 명함을 꽂으면 됩니다.